제126편 고난의 두 해. 예수가 겪은 땅에서의 모든 삶의 체험 가운데 14세와 15세는 가장 가혹한 해였다. 이 두 해는 그가 신성과 운명에 대해 자각을 시작한 이후 그리고 내면의 조절자와 상당한 소통을 이루기 전의 시기였으며 유란시아에서의 다사다난한 삶 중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다. 이 두 해를 큰 시험, 진정한 유혹의 시기로 불러야 한다. 어떤 젊은이도 청년기의 혼란과 적응하는 문제들을 거치면서 예수가 유년기에서 청년기로 가는 과도기에 겪었던 시험보다 더 혹독한 시험을 체험한 사람은 없었다. 예수가 청소년으로 성장하는 이 중요한 기간은 예루살렘 방문을 마치고 나사렛으로 돌아오면서 시작되었다. 처음에 마리아는 아들을 다시 찾았다는 것, 예수가 집으로 돌아와서 의무에 충실한 아들이 되었다는 것, 언제라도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그가 자신의 미래 삶에 대한 그녀의 계획에 더 잘 반응할 것이라는 생각에 행복했다. 그러나 그녀는 물질적 망상, 그리고 남이 알아주지 않는 이 가족이 지닌 긍지의 밝은 빛을 오래 누리지 못했다. 곧 그녀는 전보다 더 철저하게 미몽에서 깨어나야 했다. 소년은 점점 더 아버지와 시간을 많이 보냈다. 자신의 문제들을 가지고 어머니에게 오는 일이 점점 줄어들었다. 한편으로 그의 부모들은 예수가 왜 이 세상 일과 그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일에 관련된 깊은 생각 사이에서 빈번히 왔다 갔다 하는지를 점점 더 이해하지 못했다. 솔직히 말해서 그들은 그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정말로 그를 사랑했다. 나이가 들면서 예수는 유대 민족에 대한 연민과 사랑이 깊어졌지만 해가 지남에 따라서 정치적으로 임명된 제사장들이 아버지의 성전에 있다는 것에 의로운 분노가 마인드에서 커져갔다. 예수는 진실한 바리새인과 정직한 서기관들을 크게 존경했지만 위선적인 바리새인과 정직하지 않은 신학자들을 크게 경멸하였다. 그는 신실하지 않은 모든 종교 지도자들을 경멸하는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이스라엘의 지도층을 면밀히 살피던 그는 때때로 자신이 유대인의 기대에 부응하는 메시아가 될 가능성에 대해 호의적으로 바라보고 싶은 유혹을 받았지만 그런 유혹에 굴복하지 않았다. 예루살렘 성전의 현자들 사이에서 그의 업적에 대한 이야기는 모든 나사렛 사람들, 특히 회당 학교의 전직 선생들에게 큰 기쁨을 주었다. 온 마을 사람들은 그의 어린 시절의 지혜와 칭찬할 만한 행동을 이야기하며 그가 이스라엘에서 위대한 지도자가 될 운명임을 예언하였다. 마침내 갈릴리의 나사렛에서 정말 위대한 선생이 나올 것이라 예언했다. 그리고 그들 모두는 안식일에 정기적으로 그가 회당에서 성경을 읽을 수 있는 15세가 될 때를 고대했다.